안녕하세요, 비원입니다. 어, 오늘도 그 간이 이벤트로 찾아왔는데요. 우선은 제가 그 영상 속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에게 그 번호를 일일이 달아드렸을 거예요. 그분들 중에서 우선은 세 분 정도 랜봉으로 뽑고요. 그리고 댓글을 제가 다 읽어봤어요. 근데 바빠서 다 달아드리진 못했는데 그분들 중에서 제가 조금 감동 먹은 댓글 그분에게는 제가 랜박으로 배송드리겠습니다. 우선은 배송비는 무료로 제가 다 배송드릴 건데 우편 배송으로 갈 거예요. 그래서 혹시나 뭐 분실 위험이 있으신 분들은, 아, 한 번도 제가 판매기를 하면서 분실이 된 적이 없었는데 저번에 한번 이벤트에 한 분이 분실됐다고 하시더라고요. 우선 혹시나 분실되면은 재배송은 없고요. 그리고 제가 원칙은 항상 판매기 할 때도 그 입금하고 당일 배송을 원칙으로 드렸어요. 그래서 최대한 바로 배송 드리기 위해서 보통 하루나 아니면 반나절 정도 기다려드리고 댓글이나 뭐 주소를 안 남겨주시는 분들은 그 이벤트 당첨 자동 취소를 되고 다음 분에게 기회를 드리거나 아니면 그냥 뭐 다음 기회로 넘겼거든요. 예, 그러니까 혹시나 자기 번호이신 분들은 제가 요즘 바빠서 일일이 그 번호 분들을 이제 남겨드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보시고 자기 번호다 싶으시면은 제가 그 오픈 채팅 주소를 남겨놓을 테니까 그걸로 들어오셔서 주소, 편번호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우선은 랜봉 이벤트는 어, 랜봉은 제가 손꼴이랑 그 떡메모지, 핀버튼 발주 영상을 올렸을 거예요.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도안 한 도안 정도 고르셔가지고요. 그 도안 캡처를 해서 오픈 채팅 들어오실 때 그거를 올려주시면 제가 그거 한 세트 배송 드릴 거고요. 랜박은 랜박이다 보니까 제가 조금, 음, 조금 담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분은 박스로 해가지고 제가 배송 드리겠습니다. 우선은 세 분 뽑을게요. 칠 번님, 삼십팔 번님, 삼십일 번님 축하드리고요. 이분들은 저 오픈 채팅으로 들어와 주시고요. 그리고 랜박 당첨자님은요, 초밀 집사님이세요. 초밀 집사님도 오픈 채팅으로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